오, 조심.
누구야? 누구야?
세아, 세아, 세아.
어떻게 됐어? 자빠진, 괜찮아?
괜찮아.
왜 뛰어다니기 어떻게 되지 마. 어, 세아, 세아.
네. 택을 해주시면. 네. 네.
하얀 라면은 매운 거예요?
아니요.
한쪽에 이제 요거 라면 안 뜨거워요?
안 뜨거워요. 그냥 얹어요.
빨간 라면.
예.
에리, 이놈, no. 죄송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네.
복싱 선수들.
네. 감사합니다. 튀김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아, 여기 미끄러. 가족 4인 오셨는데요, 예림 씨. 튀김하고 빨간 맛 2개요.
야, 그 몇 번째 손님이야?
네?
여섯 번째 손님이야?
네 분, 네 분.
어?
네 분. 가족 네 분.
아니, 그 몇 번째 손님이냐고.
다섯 번째요. 잠깐만.
아니라니까, 쟤는 참.
아이고. 아이고.
오! 오, 조심.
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세아, 세아, 세아.
어떻게 됐어?
빨려. 봤어?
아, 난 못 봤는데 너 자빠진, 괜찮아?
괜찮아.
왜 뛰어다니기 어떻게 되지 마. 뛰어다니지 마, 뛰어다니지 마.
오빠 여섯 번째 손님이요. 가족 네 분 여섯 번째예요.
괜찮으세요? 다치지는 말아야 되는데.
괜찮아요, 드세요. 예. 쳐다보면 너무 큰일 난 것 같잖아요. 예. 예. 괜찮아?
빨려. 아, 빨려.
빨리 하지 마. 빨리 하지 마.
나 너무 창피합니다.
괜찮아, 웃겼어.
웃겼어.
원샷 나왔어, 원샷. 원샷 나왔어, 원샷.
뭐 필요하세요? 아, 저희가 할게. 아니, 어떡해. 아, 저희가 할게. 아니, 어떡해. <laughs> 너무 감사해요.
아까 괜찮으세요?
감사합니다.
아까 괜찮으세요?
네네. 괜찮아요.
네. 네, 아무튼 너무 대접받고 갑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네. 아, 제가 너무 감사해요.
너무 대접받고 갑니다.
감사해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항상 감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
자, 장사 끝.
오늘은 선배님 되게 좀 순환이 여유롭게 되는 듯 하면서 좀 바빴어요, 이상하게. 근데 덕관 선생님 한 분 안 계신 게 또 세아가 주문이랑 다 같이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는 정신이 없는 거야.
약간 이거 몰래카메라인가? 이런 느낌이 들었어. <laughs> 너무 힘드니까.
주방은
아, 아버지 없는 게 진짜 크더라, 그지, 오빠?
그렇지. 그래서 몸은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좀 안정감이 있었죠.
이경궁 네 분이 지금 목 빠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. 아직 나갈 때 아닌데. 아이, 우리 큰형님.
아버지 보고 싶다. 지금 오시고 계시는 거야, 지금?
아니, 낚시하고 계셔. 아니, 낚시하고 계셔.
아직도? 참돔 때문에?
선생님은
준현 안녕.
어? 일찍 나오셨네. 봄이네.
아, 봄입니다. <laughs>
개날이네 오늘.
아이고야. 부실이 살았어?
부실이 살아있네? 다행히.
누구?
부실이.
아, 부실이?
준이 일찍 나왔네?
아, 나오셨어요, 형님.
태곤아, 부실이 살아있다.
내가 살아있다 그러잖아.
어, 네가 온도 어제 조절하더니 딱 되나 봐.
응.
신기하다.
잘 살아있지?
어.
어. 아, 좋아.
어떻게 돼?
이 안에 있는 이런 부유물도 빠지고.
아.
어? 한번 쳐볼래?
어, 그래.
자, 손 조심하고 놓치지 마라.
응.
계속 쳐. 그렇지.
가시. 와. 아. 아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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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또 그릇 날라야 되는데.
아, 그래? 자.
후두루두 거리는 거 아니야?
어. 그리고 이제 다 뺐으면.
응. 어, 뭐야? 그냥 뜯어져?
어우, 연해진 거 봐. 딱 뜯어지잖아.
대박.
연해졌잖아.
어. 쓸어야지.
자, 다 먹어. 먹어봐, 연한가.
응.
완전 연하지?
응. 짭짤하고.
좋지?
응.
어, 맛있어.
응.
그냥 줄까?
어, 그럼. 그냥 좀만 주면 되지. 난 저거 찍어 먹어야 돼.
초장?
네, 갖다 좀만 찍을게. 와.
어, Good. Good.
참돔회 부럽지 않네.
아니, 저게 더 저거일 수도 있지.
이게 더 고급이지.
더 고급이지.
참, 우리도 못 먹는 건데, 이건.
아, 진짜 너무 맛있다.
처음에 저러면 수건으로 머리를 가려서 아가미 있잖아.
네.
이걸 잡아주는 거야. 안 움직이게.
꼬리보다는 아가미로 이렇게.
꼬리를 들면 머리가 흔들리잖아.
네.
한 몇 킬로 될까요? 한 7킬로.
저거 한 7, 8kg 될 거야.
왜냐면 저희가 딱 연어 잡는 사이즈라 가지고.
그 정도 됐어.
네.
연어보다 더 무거운 것 같아요.
내장을 안 빼서 그렇지. 내장 빼면 내장도 꽤 나갈 텐데. 아까 배 따져 있었나? 아니지? 몸 아가미만 몸만 열려 있었지?
실례지만 무슨 직장, 어떤 직업분이세요?
제 주변에.
실례지만 무슨 직장, 어떤 직업분이세요?
요식업.
어, 진짜?
네.
요식업.
어, 진짜?
네.
태곤 씨랑 같은 일하고 있습니다.
어제도 부시리 한 마리 잡고 왔습니다.
어디?
저는 메리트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여기 메리트입니다. 오늘 잔인하고 냉정한 평가 부탁드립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어떡해. 일식 셰프님이야. 아, 어떡해. 일식 셰프님이야. <laughs> 어제도 셰프님이 굉장히 많이 오셨거든요.
그래요?
네, 호텔에서도 오시고.
저는 메리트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여기 메리트입니다.
아직 한 번도 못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
그냥 놀러 왔어요. 여기는 어떤 모임이신가요?
직장 동료예요.
어떤 직종?
직장 동료예요.
어떤 직종?
저희도 요리.
뭐야? 진짜 땀나. 뭐야? 진짜 땀나.
요리학원 뭐 강사하고 임원들.
어떤 선생님들이세요?
네.
일식, 뭐 중식, 양식 다 이렇게 하시죠. 네.
오늘 짜장면 먹고 싶다. <laughs> 아, 진짜.
야.
네.
대단하신 분들이.
아, 긴장된다.
저 음식 드셔보시면 빵점 나오겠네.
오늘은 메리트 일식 셰프님이 오셨습니다.
어디요?
맨 끝에.
어디요?
맨 끝에. 세 분이요.
아, 그래?
네. 저기 두 번째 중간 테이블은 요리학원 선생님들이래. 요리학원 선생님들이래.
나가라 그래.
다 오늘 <laughs> 다.
아, 이거 피 있는 거 빼버려. 안 되겠다. 자, 세아, 뭐야? 뭐래? 맛있대?
맛있대. 난리 났어. 맛있대. 셰프님들 다 맛있대. 셰프님들이 다 맛있대. 너무 맛있대.
<laughs>